아빠 여기 줄게.
응.
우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맞지?
응.
원래 이렇게만 했는데 이제 지금 많이 해가지고 많이 바뀌었어.
와. 자, 마지막.
마지막 한 개. 트리케라.
얘는 이름 뭐야?
어?
얘는 이름이 뭐야?
트리케라라고 불, 트리케라라고 이름 붙여도 되는데? 공룡을 어차피 만들었어. 친구, 그, 그 사장님이, 그 어떤 사장님 있잖아. 그 사장님이 얘 공룡으로 만들었어.
아, 그래?
응, 응, 진짜야.
소야, 이거 장난감 이제 받았으니까 이따 병원에서 주사 잘 맞을 수 있어?
응, 안 울고, 울면, 울면 아빠가, 아빠가 안고 해줘.
아, 아, 울면은 아빠가 안고 해줘?
응, 피철철한다고 해.
아, 피철철 한다고?
그냥 아빠가 진, 알겠다.
예, 어, 음, 나왔다. 어.
어,
예, 감사합니다.
네. 요것 좀 꼽아줘. 아니, 이게 아닌가?
쏘고 해봐. 어.
여긴가?
그래.
아닌데? 여긴가?
됐네. 꽂힌 거야, 다.
여긴가?
응.
아빠가 꼽아줘.
딸깍 했는데?
야, 엄청 많이 꼽아줘야 돼. 스티커처럼. 뭐가 나와야 돼.
스티고 어디, 스티고 어디 꽂았는데?
여기, 입안에.
보자. 아, 그렇게 깊숙이.
요렇게.
아, 그렇게 꽂혀줘야 돼?
응, 요것도 깊숙이.
얘는?
아빠 해줘. 아빠 해줘.
아빠 해줘?
응.
알았어.
응, 여기.
잠깐만, 이제 먹자. 아빠 콧물 한번 닦고.